연주가 사고로 기억을 잃고 훌쩍 떠나버린 미나의 삶을 대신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한주그룹 둘째 며느리의 삶이었고 그녀에게 한주그룹 집안에서 제일 먼저 주어진 역할은 집안일이었습니다. 미나의 집안이었던 유민그룹 일가족들이 전용기 사고로 인해 전원 죽음을 맞이하였고 차기 회장으로 지목된 미나였습니다. 미나의 기억이 온전하지 않다는 사실이 세상에 밝혀지게 되면 미나가 유민그룹을 승계받아 이어나가는 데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한주그룹 집안에서 일하던 도우미들 중 한국어를 알아듣지 못하는 베트남 도우미와 김이사를 제외하고는 전원 해고되는 장면이 나왔었는데요. 그로 인해 막대한 집안일을 연주와 김이사 그리고 한 명 남은 도우미가 이를 도맡아야 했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한주그룹에서의 삶에서 제일 먼저 손발을 맞추게 된 인물이 바로 김이사였는데요. 김이사는 우리에게 처음부터 뭔가 이상한 분위기를 보여줬었습니다. 연주가 미나가 되기 전, 즉 연주가 사고를 당하기 전 미나가 한주그룹에서 생활할 당시 자신의 마음대로 옷을 선택할 수도 어디를 갈 수도 없는 생활을 했었는데요. 김이사는 한주그룹 사람들의 지시에 따라 그녀의 모든 것을 선택해 주었던 것으로 보였습니다. 연주가 미나의 삶을 살게 되면서 한주그룹 가족들에게 순종적인 모습을 보였던 미나와는 달리 연주는 할 말 다하는 사이다 같은 모습을 보여줬었는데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김이사가 모든 것을 정해주던 삶에서 벗어난 것으로 보이던 미나의 삶을 사는 연주였습니다. 하지만 집안일에서는 하나하나 김이사와 함께하던 연주가 유민그룹의 회장이 되면서 집안일에서도 벗어났습니다. 김이사가 한성애의 지시로 인해 연주에게 콩국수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미나가 견과류 알레르기가 있다는 사실을 그때는 몰랐던 연주가 아무런 의심 없이 콩국수를 먹었고 그 이후 자신의 방에서 승옥이 땅콩을 먹는 자신을 막았다는 사실을 떠올린 연주는 승옥에 의해 미나에게 견과류 알레르기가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다음날 알레르기로 인해 몸이 안 좋다는 연기를 하던 그녀였습니다. 그 이후 한성애가 김이사를 찾아가 어제 제가 괜한 부탁을 드려 번거로우셨죠 라고 말합니다. 그런 그녀에게 늘 하는 일인데요 라고 말합니다. 그 말에 한성애가 연주는 어떻냐 물어보았고 그 물음에 김이사가 예전의 일을 말해줍니다. 미나의 시어머니인 서명원이 일전 미나에게 견과류가 들어간 음식을 먹이라 지시한 적이 있었고 그때는 김이사가 자리를 비워 일하는 사람이 미나에게 땅콩이 들어간 음식을 주었지만 알레르기가 있다는 것을 알고 있는 미나는 먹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기억을 잃게 된 연주는 그 콩국수를 먹었다고 말하며 그러다 사람이 어떻게 돼도 상관이 없었냐 물어보며 그래서 자신이 콩국수를 줄 때 견과류를 빼고 100% 콩으로 만들었다는 것을 알려주며 회사 일로 밖에서 무슨 일을 하던 상관없지만 그 싸움 집으로 끌고 들어오지 말라 말하며 연주가 콩국수로 인해 몸이 안 좋았다 말했다며 참 이상하죠 라고 물어봅니다. 이 장면만 보면 결국 한주그룹 가족들의 사람인 김이사로 보였지만 그 사실을 똑같이 연주에게도 알려줍니다. 그 이후 견과류 알레르기가 있다는 것은 누가 알려줘가지고 라고 말하는 김이사였고 미나는 이 집 식구들과 섞이지는 않았지만 조화로움이 있었다고 말하며 아무래도 비슷한 환경에서 자랐으니까 라고 말하며 연주라는 것을 곧 알아볼 것이라 말합니다. 그 사실을 왜 자신에게 알려주냐는 연주의 물음에 그러니까 남의 집이라는 사람은 뭘 알아도 입을 꼭 다물고 살아야 되는데 라고 말하며 모르죠. 내가 죽을 때가 됐는가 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애매한 말만 남기고 간 김이사입니다. 그녀의 인물 정보를 옮겨보자면 한주그룹 회장집의 가사도우미이며 관록과 미스터리의 여인이라 나와 있습니다. 선대 회장 때부터 이 집에서 일해왔고 사람들의 생각보다 훨씬 많은 권한을 가지고 있다. 선대 회장 사모의 치매 수발을 훌륭히 해냈고 그 이후 선대 회장에게 한주그룹 명예이사 직함을 받아서 집에서의 호칭은 김이사님이다. 평생을 집에서 살림만 했지만 철학자 칸트도 평생 고향에서 한 발짝도 안 나가고 살았어도 세계와 우주를 논하지 않았던가. 재벌가 가사 도우미다 보니 가사일을 통해 갖게 된 통찰력이 있다. 한주의 모든 일을 다 지켜봤고 그만큼 알고 있는 것이 많다. 그러나 입을 다무는 게 가사 도우미의 필수 덕목이라고 생각한다. 언젠간 열어야 할 날이 있을지도 모르지만 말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마지막에 한주의 모든 일을 다 지켜봤고 알고 있는 것도 많으며 입을 다무는 게 필수 덕목이지만 언젠가는 열어야 할지도 모른다라고 했습니다. 여기에 김이사의 숨겨진 계획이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연주에게 미나는 이 집안에 어울리는 사람이었다고 말한 김이사였죠. 그녀와 함께 집안일을 하며 많은 시간을 보낸 김이사가 그 집에서 유일한 미나의 편이 아니었을까 생각되는데요. 이전의 상황을 살펴보면 김이사는 처음부터 연주에게 적대감을 표현하지 않았습니다. 다른 한주그룹 식구들은 연주를 미나로 착각하고 평소에 미나에게 대했던 것처럼 심한 행동을 하려고 했지만 김이사는 처음부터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는데요. 아마도 김이사만큼은 미나의 사람이 아니었을까 생각됩니다. 한주의 많은 일을 알고 있는 그녀였습니다. 마지막 한주그룹 식구들의 치부를 밝히는 존재가 그녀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미나의 태블릿 PC에 들어있는 한주그룹 식구들의 약점도 김이사가 미나에게 알려준 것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한주 식구들의 너무나도 얄미운 모습 때문에 누구보다 심한 몰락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